오케이. 게임 중에 막히거나 뭘 해야 될지 모르겠으면 일시중지 메뉴 힌트 삼, 사용하세요. 한 장소에 삼 분 이상 머물면 힌트가 자동으로 제공됩니다.
And welcome to God's Basement, a place for special individuals.
오.
So, if you see or hear anything strange or unusual, ignore it to the best.
이상하거나 비일반적인 걸 보거나 듣게 된다면 최선을 다해서 무시하도록 하세요. 목적지에 도착하게 된다면 다시 이야기하겠습니다. 오케이 말이래. 오케이 말이래.
Good luck.
네, 내가 내가 비정상적인 게 되면 돼. 뭐냐! 오, nothing. 어, 프랭크 영 할배, 마가렛 영 할머니, 네 네일? 네일 닐? 닐인가 네일인가 <laughs> 잠깐만. 영 아버지, 사라 영 어머니, 케빈 영 동료. 왜 동료야? 동생 아니고? 제이 제 뭐야? 뭐라고 읽어요? 제이 제임스? 아무튼 영 당신 읽어봐.
지난주에 치명적인 사고가 발생해서 현재 조사 중이에요. 갓난아기 손자와 노부부가 타고 있다고 보고하더군요. 그들은 주간 고속도로를 달리고 있었는데 운전자가 통제를 잃었어요. 자동차가 도로를 벗어나서 나무에 충돌했어요.
운전자였던 그는 <laughs> 퇴직한 프랭크 영은 갓난아기 손자인 케빈 영과 함께 사고로 아 이게 죽었다는 뜻이겠죠. 아, 대충 할아버지 돌아가시고 할머니만 살아남았다 뭐 그런 것 같고요. 뭐야? 어우 열쇠. 어, 내 열쇠를 먹었죠. 그럼 여기 들어갈 수 있나 보다. 우. 어, 어. 맹치. 야, 나 이제 맹치 들었다. 그 무엇도 무섭지 않다. 아! 우위. 하지 마셈. 아, 무시. <laughs> 아, 욕해서 죄송합니다. 다른 방이라고요? 여긴가? 나와라. 아! 하지마! 하지마! 야! 잠깐만, 안 되겠다. 전체 화면 말고 창. 호! 무섭지 않아! Let's go! 뽀삐들이 우리를 지켜줄 거야! 삐뽀삐 이건가?
오케이.
뒤에 뭐 있겠지? 하지마 진짜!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넘치네. 아 뭐야?
슝. 도 도움. 원래 방탈출 카페나 그런 데서는 좀 약간 장기자랑 보여줘야지 힌트 주거든요. 빠질 거야 빠질 거야 너의 맘도 오늘 밤도 내일 밤도 맨날 몇 번 백 퍼센트는 아니어도 Baby 샤샤샤 너를 향한 love. 됐지 됐지 이 정도면 됐잖아. 아 이쪽 문 열어주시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넘어가요.
오 입구요. 뭐야? 뭐 이거 눌러보면 되나? 삐 삐 삐 삐 삐 삐. 아닌 듯. <laughs> 그러니까 뭐야 이거 어떻게 알아 이거를. 잠깐만 이건 힌트 인정. <laughs> 너무 뭐가 없잖아. 그냥 찍기잖아 찍기.
큐브 퍼즐 푸세요. 올바른 순서는 오, 일, 이, 육, 삼, 사, 삼입니다.
왜 왜 왜 왜?
오, 일, 이, 육, 사.
삼. 왜?
슝.
아니 빰 듣기 닥쳐 닥쳐. 하지마 하지 마라 하지 말라 했다. 무시 때려 무시 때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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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서 뭔가 오는 것 같은데! 뒤에서 뭔가 오는 것 같은데! 뒤에서 뭔가 오는 것 같은데! 예!
넘어가요.
토끼야 빛을 비춰줘. 미인이시네요. 어, 왜 이러세요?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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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아! 어떤 조명이 아! 하고 켜지냐! 뿅! 하고 켜지지!
슝.
I'm sure you'll figure it out. I'll see you around.
분명 해결할 수 있을 거예요. 곧 다시 뵙길 바랍니다. 왜 문이 잠겼다고요? 인, 인, incorrect. 에. 여러분 생일 언제예요? 여러분 생일 알려주세요. 아 일일일이. 아 아니야 네 생일 아님. 공일이. 아 아니에요. 아 뭐야 왜 정답 생일이 없어. 힌트!
모니터 옆에 서세요. 메시지가 재생되면 우측에 있는 방에 가세요. 여섯 장의 종이 조각을 모으세요. 첫 번째 방에 있는 테이블에 스크랩을 두세요. 메모리 두세요. 암호는.
응? 구월 십일일. 인? 음. 지랄하지마 진짜로.
넘어가요.
뭐 이쪽으로 가란 뜻이겠. 지랄하지 마시고요 진짜로. 지랄하지 마시고요. 따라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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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나와라! 나와라! 난 너가 두렵지 않다! 나와라! 난 너가 두렵지 않다! 이제 할머니가 오면 할머니에게 돌진해보겠어. 오, 토끼! Thank you. 뭐야? 저를 떠나는 건가요? 아니요, 안 떠나. 내가 뇌... 아! 아, 진짜 개놀랐네. 야, 토끼야, 너 저렇게 크지 마라. 알았냐? 바리게이트. 오이. 오, 안녕 토끼. So cute. 약간 디바심뽀라서 뒤에 뭐 있지? 안다, 나와라! 우. 아! 나와라! 후후후, 이겨냈다. 이건 인정. 그치, 맞서 싸웠지? 맞서 싸웠어. 나 이번엔 맞서 싸웠어.
넘어가요.
정리된 상자 수. 잠깐만. 아니지? 아, 아니지?
정답입니다.
아, 아 그래 그래 그래. 와, 재밌다. 와, 와, 이게 공포게임이지. 한 번에 두 개씩 집히면 또 몰라. 다물고 상자나 날라야 되나봐 이거. 아, 신난다. 예!
Wow, great job, James. Are you ready to start all over again tomorrow?
아, 어, 퇴근. 딱 봐도 여기로 내려가면 되겠죠? 왜냐면 공포게임이니까요. 위, 망치다. 바리게이트 만들기? 오. 아, 이렇게 할머니를 가두는 건가? 아, 할머니 이렇게 가뒀었나봐. 하고 침대에 누워. 됐다! 생각하면 안 되네. 오! 아! 뭐야? 뭐야? 무서워. 아, 뭐야? 할머니 진짜 왜 이러세요? What the hell?
칼을 쥐세요. 새로운 라디오를 받으세요. 휴대폰을 받으세요. 침대에 칼 두세요. 오래된 라디오를 교체하세요. 문 밖에 있는 테이블에 휴대폰을 두세요. 그녀의 방 밖에서 기다리세요.
어? 분신사바라도 하나? 이게 라디오인가? 칼을 쥐세요. 라디오를 챙기세요. 핸드폰을 챙기고 여기 방 침대에 칼을 두고 분신사바를 하게. 그래서 저기 맞아요. 당신은 말하는 거예요. 제 목소리가 들리나요? 제가 의심스러워 보일 수 있겠지만 지금으로서 저는 믿어야 돼요.
우. 아이고.
James, you murdered her.
그녀는 항상 라디오의 남자에 대해 얘기했어요.
She always talked about the man in the radio, so you decided to become the old radio, and then played an old file telling her to stab herself repeatedly.
그래서 당신은 그 인물이 되기로 결심했죠. 오래된 라디오를 교체하고 오디오 파일을 재생했어요. 그리고 그녀에게 칼을 이용하여 반복해서 스스로를 찌르라고 말했죠.
Suicide.
모든 증거가 자살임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당신은 무죄가 됐어요.
You weren't charged with anything.
마침내 얻게 됐죠.
You finally got what you wanted.
마침내 자유가 된 거예요.
Wondering how exactly you ended up dead.
당신은 자신이 정확하게 어떻게 죽었는지 궁금할 거예요.
넘어가요.
아, 엔딩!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아, 이렇게 신의 지하실 플레이 완료해봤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러면은 유바!
나쁜 말. 나쁜 말.